오매불망은 깨어있을 때나 자고 있을 때나 잊지 못한다라는 뜻을 가진 고사성어다. 문자 그대로 풀이하면 오는 깨어있다는 뜻이고 매는 잠자는 것을 의미하며 불망은 잊지 않는다는 의미다. 즉, 낮에 깨어있을 때도 밤에 잠잘 때도 늘 생각한다는 뜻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나 간절히 바라는 대상에 대해 애틋하게 그리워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 쓰인다. 이 성어는 중국 고전 문헌에서 유래되었는데 시경 소화편에 나오는 구절이 그 뿌리로 알려져 있다. 시경은 중국 주나라 시대의 시가를 모은 가장 오래된 시집으로 개인의 감정과 사회적 상황을 함께 담아낸 문헌이다. 그중 오매불망이라는 표현은 연인을 사모하는 정서를 노래하는 시에서 비롯되었다. 사랑하는 사람을 낮밤으로 그리워하며 마음속에 간직한다는 애틋한 정서가 후대에 오매불망이라는 네 글자로 응축되어 전해진 것이다. 우리말에서 오매불망은 주로 사랑과 그리움을 강조할 때 쓰인다. 먼 길 떠난 연인을 기다리거나 헤어진 사람을 잊지 못하는 상황에서 흔히 사용된다. 그녀를 오매불망 기다린다라고 하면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잠시도 잊지 못하고 애타게 바란다는 깊은 의미를 담는다. 어떤 목표나 소망을 간절히 추구하는 상황에서도 쓰인다. 학자가 큰 뜻을 품고 학문을 이루기를 바라며 밤낮으로 정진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도 오매불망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 있다. 철학적 관점에서 본다면 오매불망은 인간의 집착과 열망이라는 두 측면을 함께 드러낸다. 한편으로는 마음을 붙들어 매는 강렬한 애정과 열망이 긍정적인 원동력이 되어 사랑을 지탱하고 목표를 이루게 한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것이 지나치게 강하면 마음을 괴롭히고 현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다. 결국 오매불망은 인간이 사랑과 욕망, 그리고 이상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경험하는 보편적인 심리적 상태를 함축하고 있다. 문학과 예술 속에서도 오매불망은 자주 등장한다. 고전 시가나 현대시, 소설에서는 연인이나 그리운 대상을 향한 마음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쓰이며 한국 민속에서도 기다림과 사모의 정서를 나타내는 주요 언어로 자리 잡았다. 특히 한국의 전통 가사문학이나 민요에서도 연인을 향한 끝없는 기다림을 표현할 때 오매불망이라는 단어가 등장한다. 결국 오매불망은 단순히 사랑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라 인간이 어떤 대상을 향해 마음을 다하고 간절히 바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고사성어다. 깨어있든 잠들어 있든 끊임없이 마음속에 간직된 그리움과 바람, 그것이 바로 오매불망의 본질이다.